네, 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 정쭌이에요. 자, 여러분들 오늘은 제가 마인크래프트 영상을 한번 준비를 했는데요. 자, 오늘은 마크에서 좀 뭔가 공포스러운 모드를 하나 하려고 합니다. 일단 대충 어떤 모드냐면은요, 이제 그루라는 괴물이 나오는 공포 모드인데, 이 괴물은 이렇게 평범하게 밝은 날, 빛이 막 들어오고 이럴 때는 등장하지 않습니다. 그치만 그루라는 괴물이 등장하는 조건은 바로 이렇게 어두운 공간에 홀로 남겨졌을 때 그루가 등장을 한다고 합니다. 자, 일단 그루가 어떤 괴물인지는 진짜 간단하게 설명하면은 어둠 속에 사는 악마 같은 존재고요. 그루를 보는 방법은 어두운 곳에 오랫동안 있으면은 위에 경고문이 뜹니다. 곧 그루가 나타난다는 경고문이요. 그래서 그 경고문이 뜨고 조금 있으면은 바로 그루가 나타나서 저를 죽이게 됩니다. 자, 그러면 한번 같이 해볼까요? 일단 그루를 피하는 방법은 밝은 곳에 있거나 아니면은 횃불을 설치해서 또는 밝은 아무거나 블럭 같은 걸 설치하면 된다고 하네요. 그렇지만 지금 여기 제가 자연 동굴을 못 찾아서 임의적으로 한번 TNT를 막 펑펑펑 해가지고 동굴을 만들어 놨는데, 자, 이 동굴도 이 횃불을 끄면은 보세요. 엄청나게 어둡죠? 오! 님들 방금 들었어요? 잘 봐요. 소리 잘 들어봐. 들었죠? 막 뭔가 이런 소리가 나는데 이 소리의 주인공이 바로 그루라는 무서운 녀석입니다. 자, 일단은 횃불 끄고 이 라이터를 불을 한번 붙여볼게요. 그리고 이 라이터가 꺼지면은 한번 그루를 만나보겠습니다. 잠깐만, 조금 무서운데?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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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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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오! 오! 야! 개 무서운데요? 뭐야? 그루 사라진 거야? 뭐죠? 방금 뭐야? 잠깐만. 아예, 아예, 아예. 다시 한 번만 더 해보자. 자, 그루가 곧 옵니다. 저를 먹으러.
오, 깜짝이야. 와, 씨. 와, 님들 방금 보셨어요? 그루가 진짜로 어두운 곳에 있으니까 이렇게 나타나네요. 야, 근데 모습을 제대로 못 봤는데, 자, 모습 한번 제대로 봐야겠죠, 님들? 자연동굴을 내가 어디다가 만들어놨더라? 나 죽어가지고 모르겠네. 어? 여기 같은데? 어, 여기다, 여기다, 여기다. 찾았다, 찾았다. 자, 제가 방금 전에 여기서 죽었거든요. 근데 또 궁금한 게 생겼어. 일단은 어두운 곳에 있으면 죽잖아. 근데 크리에이티브인 나도 죽을까? 그루한테? 내가 지금 무적 모드잖아요, 크리에이티브가. 그러면은 크리에이티브 모드로 가만히 있어 봅시다. 그루가 나타나는지. 자, 어? 뭐지? 얌전한데요? 조용한데? 아, 이게 님들 그 크리에이티브여가지고 <laughs> 죽지를 않네요. 예. 이게 크리에이티브에서는 나타나지를 않네요, 아쉽게도. 자, 그러면은 다시 한 번만 더 그루의 모습을 제대로 한번 봐봅시다, 여러분들. 자, 서바이벌로 바꾸고. 나온다, 나온다, 나온다. 자, 횃불, 횃불, 횃불. 오, 야, 횃불이 있으니까 죽지는 않네. 아, 오케이, 오케이. 어떻게 하는지 알았어. 그니까 그루가 나타날 때 횃불을 땅에 꽂으면은 그루가 안 나타납니다. 근데 횃불을 끄지 않고 가만히 있게 되면은 그루가 나타나요. 오오오오 오오오, 야, 와우. 야, 이거는 진짜 무서운데, 모드가? 어? 아니, 님들, 이 모드 진짜 살벌한데요? 개살벌한데, 모드? 자, 그러면은요, 또 궁금한 게 있는데, 밤에도 그루가 나타날까 하는 궁금증이 생겼거든요, 여러분들. 게다가 또 마침 지금 밤이 되고 있으니까 한번 밤에 횃불 없이 돌아다녀 보겠습니다. 아, 그래도 밤은 좀 달도 있고 그래서 밝기는 해가지고 그루가 나타날지는 모르겠지만 한번 실험을 해볼게요. 그리고 그루가 나타나지 않는다 하면은 한번 그럼 제가 직접 크리에이티브에서 그루를 소환해 보겠습니다. 그루의 모습을 좀 자세히 한번 봅시다, 여러분들. 자, 일단 여기 아래로 쭉 내려가 보면은 여기에 R 카테고리 있잖아요. R. 여기 보면은 그루가 이렇게 있습니다. 자, 요거 이따가 한번 소환해 볼게요. 밤에도 과연 그루가 나타나는지 실험을 시작하죠. 자, 일단 서바이벌로 바꿔주고 가만히 있읍시다. 자, 과연 그루가 나타날지. 안녕.
저리 가. 너같이 순수한 녀석이 있을 곳이 아니라고. 이 멍청한 양 녀석아. 자, 일단 밤이 됐습니다. 예, 밤이 이쯤 되면 거의 다 된 것 같고요. 아직까지는 뭐 그루가 나타나진 않는 것 같아요. 이제 진짜 밤인데. 오이씨, 아예, 아니, 그루가 아니라 무슨 creeper가 나타나네. 아예 어이가 없어가지고, 씨. 자, 이제 진짜 밤 됐습니다, 여러분들. 밤 됐는데, 밤은 밤인데 이게 아무래도 달이 있어가지고 조금이라도 빛의 영향이 있는 곳에는 그루가 나타나지 않는 것 같습니다. 조금만 더 기다려보자. 조금만 더. 뭐야, 진짜 안 나타나? 오케이. 자, 님들 보셨죠? 이렇게 밤에는 그루가 나타나지 않습니다. 이렇게 밤이 돼도 그루는 진짜 어두운 곳이 아니면은 등장하지 않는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은 여러분들, 자, 이제 그루를 한번 제가 직접 소환을 해볼 건데요. 아유, 아유, 이 녀석들, 이 녀석들. 죽을라고, 죽고 싶냐, 죽고 싶냐, 죽고 싶어? 어? 죽고 싶어, 이 녀석아. 자, 한번 그루를 소환을 해보겠습니다. 하나. <laughs> 아니, 잠깐만, 화살 뭐야, 이거. 둘, 셋. 응? 야, 여기선 안 된다. 진짜 어두운 곳으로 가야 될 것 같아. 요 정도? 자, 여기서 다시 그루를 한번 소환해보죠. 오. 오, 님들 생긴 거 보이십니까? 이 녀석이 바로 그루입니다. 자, 이거는 야간 투시로 한번 봐봐야겠죠? 와. 오, 야. 님들, 이 녀석이 그루입니다. 어때요? 정말, 아이, 귀엽게 생겼는데? 뭐 그렇게 무서운 거는 잘 모르겠어. 근데 어둠 속에서 보니까 진짜 무서운 거지. 야, 뭐야, 겁나 귀엽구만. 어? 여기서 근데 또 궁금한 게 생겼어. 갑자기 서바이벌 모드로 바꾼다면? 오호호호호호호. 오호호호호. 대뜸 공격해버리는 우리의 그루. 자, 그럼 마지막으로 여러분들 확인할 거 다 확인했으니까 마지막으로 이제 뭘 할 거냐. 그것은 한 번 더 어두운 곳에서 그루를 마주친 다음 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똑같은 곳에서 죽기는 싫고 좀 뭔가 분위기 있는 자연동굴에서 죽고 싶은데, 자연동굴이, 아니 평소에는 밥 먹듯이 나오던 그 자연동굴이 오늘은 웬일로 이렇게 안 나오냐. 찾았다, 찾았다. 요거 아니에요? 요거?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자, 동굴 찾았습니다, 여러분들. 여기서 한번 그루를 소환해보겠습니다. 가보자. 오. 오. 오, 오, 야, 죽어버렸다. <laughs> 자, 일단 여러분들 오늘은 제가 추운 겨울 더욱더 춥게 보내시라는 의미로 공포 모드 한번 준비를 해봤고요. 이야, 진짜 마인크래프트 모드도 무시를 못할 것 같습니다. 제가 뭐 영상각 뽑는다고 일부러 그루를 소환해서 그렇지 실제로 막 서바이벌 모드 하는데 그루가 나온다, 야, 그럼 진짜 개지릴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 자, 그래서 결론이 뭐냐, 와, 진짜 꿀잼 모드네요 이거. 생각보다 퀄리티도 괜찮은 것 같고 재밌는 모드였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혹시 이 모드 재밌어 보였다면, 이 모드가 재밌어 보인다면은 유튜브 정보란에 제가 이제 다운로드 링크를 걸을 테니까 한 번씩 해보시길 바랍니다. 자, 하여튼 여러분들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제가 다음 영상은 더더욱 꿀잼 영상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여러분들 모두 안녕, 빠이빠이, 잘 가요.